자, 일단 내가 이 peeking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이게 어떤 원리인지. 내 생각에 이거 되게 괜찮고 자주 쓰이는 pick이 될 것 같아. 어디서 영감을 받았는지 먼저 보여줄게. 서브로자라는 이제 외국 프로게이머, 프로게이머였다가 지금 스트리머하고 있는, 내가 이거를 봤거든. 근데 이분이 이제 원래 피닉스 같은 거 잘하다가 스카이 장인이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걸 진짜 봐야 돼. 자, 위치 확인했죠? 플래시를 저기 찡겨놓고 나가잖아 지금. 근데 이게 상대 입장에서 이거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플래시를 여기다가 지금 이 설대 위치에다가 찡겨놨어요. 그리고 나서 나가. 근데 이게 자 보시면은 짤뱅을 치면 delay가 있단 말이야.
날린다.
길게 치면은 delay가 없어. 봐봐, 이게 새가 상대팀 입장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언제 터질지 몰라서 뒤를 돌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나만 알 수 있단 말이야. 거의 이 터진 타이밍은. 이제 이걸 던져놓고 이러는 거지. 낑겨놓고 이러놓고 야 하고 계속 나를 보여주는 거야.
출동.
그럼 얘는 어, 이거 peeking 맞고 죽을까봐 나를 계속 신경을 쓸 수밖에 없거든.
출동.
이렇게 딱 껴놓고 이렇게 와리치면 얘 입장에서는 내가 눈앞에 있어서 이렇게 쏴야 되는데 새 때문에 반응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짤빙에만 총 드는 delay가 있기 때문에 이걸 던져놓고 이제 내가 E를 한 번 더 누를 수고도 필요 없어.
날린다.
왜냐하면 이번에 패치돼서 스카이 플래시가 무조건 터지게 바뀌었잖아요. 요런 원리. 가끔 그냥 짤빙 치고 나가.
날린다.
얘는 이제 그러면 이제 바로 그냥 조류 공포증 걸려가지고 앞으로 새만 보면 발작 일으킬 거거든요. 자, 요런 느낌. 이 peeking으로 오늘 한번 이기러 가보겠습니다.
좋아. 어디로 가면 돼? 출동.
아, 맞아, 머린 줄.
사냥 시작. 뇌지탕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상대를 보고 덤비라고.
아, 이거 타이밍 이러냐 자꾸.
출동. 날린다. 실명 성공. 그만.
방금 성공했죠?
정찰병이 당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 아, 이거 오른쪽이 쏘게 만든 다음에 왼쪽으로 나갈라 그랬는데 이게 왼쪽이 대놓고 있네. 방금 보셨죠? 레이즈 완빙 맞고 서 있는 거. 뛰어올 것 같은데 뛰어오는 소리 나는데. 레이즈 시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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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터지나? 어, 어, 어. 사망.
네, 날린다. 실명 성공.
방금 보셨죠? 오멘 눈 멀어 있는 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뺑. 방금 내가 peek했을 때 얘 peek했다가 어 이거 새 있네 하면서 와리가리 치다가 완pick 먹었잖아요.
공수교대전.
아껴두지 말라고. 이게 마지막.
요런 뺑? 제가 peeking 나갈 때 편한 게 이제 마지막 삥 터질 때 그냥 알아서 터지잖아. 그거 솔직히 말해 은근히 편하거든. 이거 모션 하는지 체크해봐야겠다. 플래시 터트릴.
네, 출동.
Mid many.
아, 모션 안 하잖아. 이거 그냥 터질 때 나가면 돼.
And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날린. 시야 차단.
unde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딜 감히 꿈도 꾸지 말라고 친구.
이거 진짜 좋은데?
하나 처치.
Two mid, two mid, two mid.
네, 날린다. 실명 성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죽여! Nice.
Nice.
어, 이거 진짜 쓸만한데요? 이거는 총이 짧아도 됩니다. 어차피 플래시 먹이고 죽이는 거라. 이거랑 짤빙이랑 섞어서 쓰면 이제 상대는 반응을 못하는 거지. 이 새끼 도대체 언제 터뜨리는 거야? 새 공포증 바로 생긴다고.
N T.
까비.
공격팀 승리.
좋아. 어디로 가면
어, 그냥 가죠. 스카이 소바 가면 되지 뭐. 자, 이렇게 딱 압박 줘놓고 확실하게 압박됐죠?
네, 출동. 시야 차단.
자, 이제 peeking 한번 가겠습니다.
네, 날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새가 어디 갔지?
정찰 중.
근데 이게 딱 그게 있어. 새를 잘 찡겨 넣을 곳을 생각해 놔야 돼. 방금처럼 이제 바로 새장 탈출해버리면은 그냥 사고거든요. 방금 새가 자유를 찾아 여행을 떠났죠 방금.
네, 날린다.
스파이크 확보했다.
시야 차단. 시작이다. 출동. 실명 성공.
스파이크 설치.
Bedroom.
사냥 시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다.
Oh, nice.
Nice.
바로 그냥 물어 죽여버려. 어흥, 이 자식아.
Go B, go B.
I survive for less raw.
뭐라는겨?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스파이크 확보. 네, 날린다.
What the fuck, spike?
실명 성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지금 거의 피닉스거든요.
저리 비켜!
간다.
모두 탈출하자. 네, 날린 하나 찍었고 시야 차단.
One side, one side.
Go side, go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여긴 끝났어.
지금 이제 얘 무조건 이거라 생각한단 말이야. 어, 얘 길게 뺑 까고 오는구나. 바로 그냥 짧은 플래시 치고 나갑니다.
Side smoke.
가볼까?
가져간다.
Right.
블라인드 치면 바로 이거 오른쪽 플래시 넘겨놓고 바로
Right.
오멘 처치.
따주고.
Go, go, go.
시야 왜곡. 맨 날린다.
이거 안 맞거든요 이렇게.
O P, O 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 P, O P, main, main.
사냥 시간이야.
어, 어흥. 여러분 선데이 pick만 있으면 스카이 다시 일 tier입니다. 자, 여기다가 빵 쳐놓고 도망가면 이 자식들 어어어 어, 지금 A main 스카이 있다, 위험해 위험해 하는 동안 이제 B 달려가면 이깁니다.
맨 출동. 시야 차단. 잘 자라고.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궁극기 준비 완료. 예상대로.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설치. 시야 차단.
자, 방금 제 뺑 보고 쫄았죠?
범위술탄 전개.
제 뺑 보고 쫄아가지고 소바 나오다가 죽었죠? 자, 하나 mid 하나 CT.
위 정찰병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 나 봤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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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market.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총알 이슈. 몰랐다.
맨 날린다. 맨 출동. 실명 성공. 오멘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맨 날린다. 맨 출동. 시야 차단. 시야 차단. 오멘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Cash.
늑대가 당했다.
Cash, short.
이게 끝이었나?
Carry.
수비팀 승리.
당연한 거 아니야?
스카이를 마치 피닉스처럼 신기술 선데이 peeking 활용하면서 하니까 바로 다 부셔버렸죠. 이렇게 스카이 신기술 보여드렸습니다. 유바.